늑대와 개의 민주주의. 어느 은하계에 어느 행성이 있었고 그 행성의 어느 대륙에 아메니카라는 동물의 나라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나라는 원래 왕국이었고 호랑이들이 세습하며 왕위를 이어갔습니다. 그놈들은 포악했고 다른 동물들의 먹이를 빼앗더니 마침내는 그들을 잡아먹기까지 했습니다. 다행히도 호랑이들은 무리를 이루어 움직이지 않는 습성을 지니고 있었고 억압받던 동물들은 무리를 지어 움직이는 특징을 가진 늑대들의 주도하에 호랑이 왕과 그 추종자들을 내쫓을 수 있었습니다. 동물들은 세습되는 왕정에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고 선거로 지도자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선거를 통해 지도자가 되었던 늑대는 재선에 성공했던 시점부터 호랑이 못지않은 압제와 착취를 시작했습니다. 그가 최초로 집권했던 8년 후에 그 나라의 동물들은 늑대에 맞선 싸움을 주도했던 개 무리 중 한 마리를 새로운 지도자로 뽑았습니다. 그는 늑대보다는 좋은 정책을 펼쳤고 4년 후에 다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개는 두 번째 집권이 성공하자 돌변했고 늑대만큼이나 다른 동물들을 괴롭혔습니다. 동물 대중들은 분노했고 8년 전에 지도자였던 늑대의 새끼는 과거가 더 좋았었다 라고 선동했습니다. 그의 선동은 동물 대중들에게 먹혔고 그 늑대가 선거를 통해 선출된 세 번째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 늑대 역시 5년이 지나자 착취와 억압을 일삼았고 동물들은 이번에는 2대 지도자였던 개의 새끼를 다시 지도자로 뽑았습니다. 이런 일들은 반복되었습니다. 최초의 지도자였던 늑대와 두 번째 지도자였던 개의 후손들은 8년이나 4년마다 여당과 야당의 자리를 바꿔가며 245년이나 그 동물 나라를 지배했습니다. 늑대들과 개들, 그리고 그들에게 뒷돈을 받던 너구리 학자들과 참새 이야기꾼들은 그것을 민주주의라고 불렀습니다. 동물들은 8년이나 4년 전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기 일쑤였고 늑대들과 개들과 너구리들과 참새들의 선전선동에 넘어가곤 했습니다. 억압과 착취는 245년이나 계속되었지만 그 민주주의는 동물들의 역사에서 가장 훌륭한 정치제도라고 칭송되었습니다. 제가 거기에서 사는 동물이었다면 저는 동물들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왜 늑대와 개 말고 다른 대안은 생각하지 않냐고. 그들은 다 똑같은 놈들인데 왜 둘 중 누가 더 나은지 논쟁을 하는 거냐고? 왜 패거리를 이루어 둘 중 하나의 편에 서는 일에서 벗어나지 못하냐고? 동물나라에 꼬북나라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꼬북나라 또한 개들과 늑대들이 번갈아가며 해먹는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꼬북나라에서는 그 250년 된 힘센 나라보다는 동물들의 늑대와 개들에 대한 투쟁이 더 거칠게 진행되었습니다. 그 꼬북나라에 가장 핍박받는 이들이 단결하여 투쟁하여 혁명을 통해 새로운 정치체제를 수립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박쥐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매우 진보적이었던 그 박쥐는 어느 순간 스리슬쩍 개들에게 합류해 정부의 요직을 맡았었는데 그는 아내의 무지와 자신의 잘못 때문에 그 자리에서 강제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 그는 자신에게는 잘못이 없다는 주장을 담은 대자보를 동물들의 광장이 옆에 있는 벽에 붙였습니다.
개들은 말 그대로 개떼처럼 몰려가 그의 대자보를 칭송했고 대자보 아래 있는 상자에 자신들이 아끼던 뼈다귀들을 투척했습니다. 그런데 우스운 것은 개들뿐 아니라 개들에게 이용당하던 많은 다른 동물들도 자신들의 먹을 것을 투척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제가 거기에 사는 동물이었다면 저는 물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왜 박쥐가 하는 개소리에 혹해서 여러분의 먹을 것을 던져주는 것입니까?